쿨의 아로하.
그런 거는 정말이요.
김종국, 이지혜.
그런 거는 정말이요.
김종국, 이지혜.
뜬 불빛 아래 촛불 하나,
아, 너무 고의적이야.
뜬 불빛 아래 촛불 하나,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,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. 날 믿어준 너였잖아.
바라는 건 오직 하나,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.
걱정 마, 언제나
Believe, I believe.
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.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. 'Cause you light up my life, you are one in my life.
화음이 안 되지 않아?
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
많이 안 되네요.
화음이 안 맞았어.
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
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건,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건 내가 아닌 당신입니다.
아, 이런 것도 있네. 아, 이런 것도 있네.
말로는 다짐할 수 없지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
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
You are my everything.
첫날 밤에 단 꿈에.
Cause your love is so sweet.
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.
마음이 없어요.
Light up my life, you are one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 후회하지 않아.
어허. 자, 5배송 확정!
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
또 몰라요. 또 나온다.
와우, 와우, 와우!
You're my life, the one in my life.
You are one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
몰라.
오, 위험합니다.
후회하지 않아.
의도적인데.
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
All I ever want is your love.
Your love.
자, 점수.
Cool. Thank you.
괜찮아요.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.
아, 너무 웃겨.
과연
자, 점수. 오! 94점. 오! 94점.
네, 아니 나쁘지 않아. 지난번에 몇 점 나왔어요?